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죄와 사망, 사탄의 올무를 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가까워 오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성탄절 새벽에 새벽송을 불렀죠. 성도의 집 문 앞에서 아기 예수 탄생을 축하하는 찬사, 찬양을 부르면 집으로 기쁘게 영접합니다. 추위를 잊게 할 만한 따스한 음식도 나누면서 즐겁게 웃던 추억 기억하시지요? 이천 년이 훨씬 지난 오늘, 임마누엘은 구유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오늘도 이 집 저 집을 찾아다니십니다. 외롭고 슬프고 두려워하고 낙심하며 고통을 받는 인생들의 마음으로 찾아가십니다. 그리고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 말라 하시면서 우리 인생의 마음문을 두드리고 계시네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장 귀한 선물은 함께 있는 것이라고 하죠. 주님은 잠시 기쁨을 주는 산타의 선물이 아니라 영원한 선물이 되려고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귀를 기울여 보면 평안의 음성이 들릴 겁니다. 문을 열면 예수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 고향 임마누엘 교회 전담양 목사님의 내게로 오시는 선물.